십구 번 앨리스의 심경 변화를 묻는 문제였습니다. 먼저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봐볼게요. Alice looked up from her speech for the first time since she began talking. 자, 이 문장에서의 동사는 어디일까요? look up일까요? 아니면은 began일까요? 네, 여기 since라는 것 때문에, 그죠? 앞에 있는 동사가 주절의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 있는 게 동사가 되겠죠? 여기 look up from까지 동사라고 보면 됩니다. 뭐뭐로부터 고개를 들어서 보다, 위로 보다라는 뜻이죠. look up이니까요. 그래서 앨리스는 고개를 들어서 봤어요. 그러니까 어디로부터 고개를 들었냐면요. From her speech. 그녀의 연설문으로부터 그녀의 시선을 들어서 올려다 보았습니다. 그래서 원래 계속 연설문을 봤다는 거예요. 그런데 for the first time이니까 처음으로. 그러니까 계속 연설문만 보고, 즉 고개를 떨구고 있다가 처음으로 앞을 봤다는 거죠. 근데 since she began talking이니까 뭐 한 이래로, 그녀가 이야기를 시작한 이래로, 즉 연설을 시작한 이래로 처음으로 올려다 본 거예요. She hadn't dared to break eye contact with the words on the pages until she finished, for fear of losing her place. 그녀는 지금 어, 동사 어디 있을까요? Hadn't dared 요거입니다. 자, 이 동사를 우리가 잘 해석하려면요. dare to 동사 원형. 감히 뭐뭐를 하다. 위험을 무릅쓰고 이 동사의 동작을 어, 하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그녀는 뭐 할 용기가 없었다는 거네요. 그죠? 무엇을 부숴버릴, 즉 끊어버릴 용기가 없었어요. eye contact이니까 눈을, 눈을 떼는 거를 할 수가 없었다는 거죠. 감히. 근데 with the words니까 그 보고 있던 연설문의 단어들을 계속 볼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On the pages니까 그 연설문에 있는. 근데 그거 언제까지 눈을 떼지 못했냐면은 until she finished. 그녀가 그것을 끝냈을 때라는 거죠. 그 다음에 for fear of 요거는 뭐뭐를 두려워하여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동명사 목적어 나왔죠. 전치사의 목적어. 뭐를 두려워하냐면요. losing her place. 그녀의 자리를 잃어버릴 것을 두려워하여 그렇게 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어, 그녀의 자리가 뭘까요, 여기서는? 계속 지금 이 친구가 연설문에서 눈을 못 떼고 있었죠. 즉 내가 읽어야 할 그 단어, 그 자리를 혹시라도 잃어버릴까봐 그런 두려움에 계속 그녀가 그 연설을 끝날 때까지 그 페이지에 쓰여 있는 그 단어들로부터 그녀의 어, eye contact, 눈을 뗄 수가 없었다, 감히 이런 뜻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어, 많이 볼 수 있는 어떤 구문이 나오는데요. 여기 not이 있고요. 그 다음에 until이라는 게 있습니다. 사실 이거는 여러분이 자연스럽게 순차적으로 의미를 이해하면 돼요. 어, 이렇게 하지 못했다. 근데 그녀가 끝날 때까지 하지 못했다니까 끝나고 나서는 어땠다는 거예요? 눈을 그 연설문으로부터 떼고 앞을 볼 수 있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상황은 여러분 과거에 있었던 일을 회상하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 지금 두 번째 문장에서 봤을 때 지금 주절의 시제가 여기 had 피피가 나왔고 그렇지만 이 until 다음에 나와 있는 she 다음에 나와 있는 이 동사는 과거 시제가 나왔죠.
우리가 동작의 순서를 생각해 봤을 때 그녀가 끝낸 게 먼저예요? 아니면은 눈을 떼지 못했던 게 먼저예요? 네, 눈을 떼지 못했던 게 먼저고 그 다음이 끝낸 게 두 번째죠. 그렇기 때문에 이 끝낸 것보다 그 전에 있었던 일, had 피피로 해서 과거 완료의 시제로 쓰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Actually, she just hoped for two simple things. Not to lose the ability to read during the talk and to get through it without making a fool of herself. 그래서 어, 이 앨리스가 원했던 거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사실은 she had just hoped for, 여기서 지금 이게 apostrophe d는 이 had 피피의 apostrophe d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해석을 해보면 그 앨리스는요, 단지 희망했어요. 뭐냐면요, 두 가지를요 라는 거죠. 지금 여기 동사는 이 had hoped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원했던 건 두 가지뿐이었어요. 뭐냐면요, 그 뭘 원했냐면요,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 not to lose the ability to read. 여기서 to lose 첫 번째 어, to부정사 나왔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to부정사가 여기, 여기까지 나옵니다. 그 첫 번째는 lose the ability 그러니까 잃어버리다라는 거죠. 뭘 잃어버리는 걸 원치 않았냐면 능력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어떤 능력? 읽을 능력이라고 해서 지금 이 형용사, to부정사가 형용사적 용법으로 앞에 있는 ability를 꾸며주는 겁니다. 어, 읽을 능력을 잃지 않는 것을 바랬다. 근데 뭐 할 때? During the talk. 그 연설할 때 라는 거고요. During 여기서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뒤에 명사가 나왔죠. 그리고 두 번째는 get through it. 여기서는 it은 뭘까요? 그 talk을 말한 거죠. 연설을 말한 거죠. Get through는 뭐뭐를 끝까지 해내다 라는 동사로 한꺼번에 쓰입니다. 어, 연설을 끝까지 해내는 걸 바랬다. 뭐 없이 without making a fool of herself 여기까지인데 without은 이것도 전치사죠. 전치사의 목적어로 뭐 동명사 making이 나왔고 make a fool of oneself 이라고 하면은 이 of 다음에 나와 있는 이 사람을 make a fool, 바보로 만들다, 웃음거리로 만들다 라는 뜻입니다. 만드는 것 없이. 굉장히 소박한 것 같지만 사실 이 두 개가 완벽한 거죠. 많은 사람들 앞에서 강연을 이 두 가지를 완벽하게 했다 라고 하면은 이거 성공한 거예요. 자, 그럼 여기까지 읽어봤을 때 일단 앨리스의 심경이 어때요? 굉장히 긴장되어 있는 상태죠. 앞에 있는 많은 청중들을 볼 생각도 못하고 혹시라도 그 연설문에 뭐 다른 줄을 읽어버릴까봐 걱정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긴장한 그런 상태입니다. Now the entire ballroom was standing, clapping. 지금 자 이제는 entire 하면 전체의 라는 뜻이죠. 전체의 ballroom은 뭐냐면요. 이 공연장, 강연장은 was standing, clapping. 이걸 직역하면 이 전체의 ballroom, ballroom 일단 뭘까요? 사진을 준비해 볼게요. 자, 이런 게 ballroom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 지금 이 문장을 직역하면 entire ballroom, 요거는 지금 요 장소를 말하는 거죠. 이 장소가 지금 일어서서 박수치고 있었다라는 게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그 장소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일어서 가지고 박수를 쳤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was standing clapping. 여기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It was more than she had hoped for. 그것은 어떠한 것이었냐면요. More than, 더한 것이었다. 근데 뭐보다? 지금 than에 어, 그 비교 대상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she had hoped for. 그녀가 뭐 했던? 바랬던, 바랬었던 것보다 더한 것이었다 라는 건데 it이 뭘까요? It은 이 바로 앞에 나온 문장이겠죠? 거기 ballroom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기립박수를 치는 걸 말하는 거죠. 그렇게 해석하시면 되고 Smiling brightly, she looked at the familiar faces in the front row. 요 근데 여기서 지금 어, 감정이 좀 달라지죠. 어, 여기서 smiling brightly 하면은 분사구문이죠. 뭐 하면서, 밝게 웃으면서. 누가? 콤마 뒤에 나와 있는 이 그녀가 앨리스죠. Look at 이게 지금 어, 동사가 되겠습니다. Look at 그 다음에 the familiar faces in the front row 라고 했으니까 이제 좀 긴장이 풀려가지고 여기 맨 앞줄에 앉아있는 나와 친숙한 아는 사람이겠죠? 그 아는 얼굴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봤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녀가 봤습니다. 네, 그 다음에 Tom clapped and cheered and looked like he could barely keep himself from running up to hug and congratulate her. 여긴데 어, 톰이라는 친구가 어, 동사를 보니, 보니까 clapped and cheered 라고 나왔죠. 일단은 뭐 했대요? Clap. 박수 쳤대요. 그리고 cheered 하면은 환호했대요. 그 다음에 and looked like 이라고 and가 나와 있는데 and를 기준으로 clap and cheered를 한 덩어리에 동사를 보고요. 그 다음에 look like가 뭐뭐처럼 보이다, 뭔가 이것처럼 보이다 라는 뜻의 동사로 쓰였다고 보면 됩니다. 근데 톰이 어떻게 보였냐면요. He could barely keep himself from running up to hug and congratulate her 까지 어, look like 다음에 어떻게 보였는지에 대한 설명이 됩니다. 톰이 could barely keep A from B 이거죠. 일단 먼저 해석해 보면은 그가 가까스로 그 스스로를 running up, 어, 뛰어나가는 거를 keep은 여기서 참다, 제지하다 이런 뜻이요. 스스로 제지할 수 있었단데 가까스로 라는 거니까 겨우겨우 참았다 이라는 거예요. 뭐 할 것을 참았냐면요. To hug, 안아주고 그리고 congratulate her, 그녀를 축하해주는 것을 가까스로 참았다 는 것처럼 보였다는 거예요. 누가? 톰이. 톰이 굉장히 좋은 친구네요. 그죠? 그래서 barely는 얘는 간신히, 가까스로라는 부사로서 이 문장에서 쓰인 거고요. 그리고 부사로서 다른 의미로는 거의 뭐뭐 아니게, 뭐뭐 없이 라는 어, 부정어의 의미와 비슷한 그런 부사로서 쓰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와 비슷한 어, 여러 가지 부사들이 있는데요. 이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Scarcely, rarely, seldom. 이게 다 부사고요. 거의 뭐뭐 않다라고 쓰입니다.
마지막 문장 She couldn't wait to hug him too. 앨리스도 마찬가지로 couldn't wait 이라고 하면은 일단 여기가 동사고요. 기다릴 수 없었다. 뭐 하는 걸요? To hug him. 그를 안는 것. 그를 껴안는 것을 기다릴 수 없었다. 마찬가지로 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답은 어렵지 않았죠? 일 번 nervous, delighted. 긴장했었지만 잘 끝내서 기쁜 상황이 됐습니다. 자, 이 지문에서 여러분이 어, 질문할 만한 것들을 미리 한번 생각해보고 설명을 간략하게 좀 더 해보자면 중간에 여기 now라는 거 있죠? 이거는 지금이란 뜻인데 이게 다 과거 형태잖아요. 과거에 있었던 일. 그럼 이걸 써도 되는 건가요? 여기 was가 쓰인 게 얘랑 맞는 건가요? 라고 질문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좋은 질문이고요. 이 now는 어, 지금이 아니라 이 시점, 이 전체 시점이 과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과거. 즉 여기 앞에서는 이제 연설이 다 끝난 거죠. 자, 끝나고 나서 이제 지금 그 끝난 다음에 시점인 이 과거지만 그 과거 당시의 그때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 여기 첫 번째 문장 보면은 여기 과거 쓰였고 두 번째 보면은 어, 과거 완료 쓰였고 그 다음에 과거 또 쓰였습니다. 그 다음에 보니까 또 과거 완료 쓰였죠. 여러분 요거 어, 앞뒤 순서를 잘 생각해 보면은 어렵지 않아요. 첫 번째 문장, 첫 번째 줄에서는 그녀가 이제, 이제서야 비로소 처음으로 눈을 들어서 앞을 봤다라는 거고, 근데 그 전에, 그 전에는, 끝나기 전에는 보지 못했다는 거니까 과거 완료가 나온 거고, 그 다음에 actually she just hoped for two simple things 라고 하면은 두 가지를 바랬다는 거죠. 그 두 가지를 바란 시점은 언제예요? 연설을 할 때예요? 아니면 연설을 시작하기 전이에요? 그죠? 시작하기 전에 열심히 준비를 할 때였죠. 그렇기 때문에 그 과거 시점보다 더 이전의 과거이기 때문에 had 피피가 쓰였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